안녕하세요. 요즘처럼 모두들 다 힘든 때에 어쩐지 또 힘든 이야기를 꺼내는 것 같아서 약간 마음이 무겁기도 해요. 그렇지만 꼭 한 번쯤은 어딘가에 내 얘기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50이 되는데 사실 이렇게 쓰면서도 제 나이가 실감이 안 나서 어색하네요. 지금은 서울에 살고 있지만 한 수년 뒤에는 강원도 쪽에 내려가서 살 계획도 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오래도록 살아왔던 이 지역엔 저에게 아주 많은 추억들이 맞물려서 아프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감사한 기억들도 있답니다. 요즘 시대엔 참으로 가슴 아프게도 많은 가정들이 붕괴되어지기도 하고 다들 결혼조차 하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 경우는 그런 것들이 형성되기 이전에 모두들 평범하게 결혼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생긴 일이에요. 부모님은 저를 낳으셨고 그렇게 외동딸인 상태로 저는 쭉쭉 중학교까지 입학을 하게 되었어요. 당시 두 분은 많이 바쁘셨던 터라 각자 직장 생활을 하시고 저는 집에서 혼자 외롭게 있을 때가 많았어요. 그래도 부족함 없게 하겠다며 맨날 용돈도 10,000원씩 놓고 가시고 생기긴 했답니다. 영주야, 혼자 집에 있지 말고 친구들 불러서 떡볶이라도 같이 사다 먹고 그래. 보일러도 엄마가 약하게 태우고 갈 테니까 집에 오면 더 올리고. 오늘도 엄마랑 아빠 늦을 거야. 그래도 잘 있을 수 있지? 무서우면 TV 틀어놓고 보고 있어. 알았지? 매번 이렇게 말씀하면서 저를 챙기시려 했지만 사실 저는 아침에 눈 뜨고 저녁에 잠들 때까지 거의 혼자 생활을 해왔어요. 집에 오면 엄마가 있는 생활을 하고 있는 애들이 너무 부러울 수밖에 없었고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 꽤 큰 사건이 생기게 되었어요. 사건이라고 불러야 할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한테 무척 큰 일이었고 이 부분에 대해 엄마에게 엄청나게 반항을 하게 되었답니다. 아니, 임신이라니. 동생? 지금에서야 동생이 생기면 누가 환영을 해? 내 친구들은 진작 어릴 때 동생이 있었는데 왜 갑자기? 지금 그럼 엄마가 갓난아기를 낳아서 어떻게 키우려고? 일 그만두고 집에 있을 거야? 엄마는 제 말에 그다지 놀라지 않는 표정으로 마치 이런 반응을 예상했다는 듯 또 달래려고 하시더라고요. 영주야, 엄마가 이렇게 말하게 되어서 미안해. 그런데 네 엄마도 전혀 계획하지 않고 있었던 일이야. 이렇게 된 걸 이왕 어쩌겠니? 일하느라고 바빠서 벌써 아기가 어느 정도 자리 잡은지도 몰랐단다.
네가 좀 이해해주면 안 될까? 엄마가 더 챙기도록 할게. 미안해. 사실 이때 반응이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건 엄마 본인이 더 충격이라서 그랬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저는 초등학교 무렵 때까지도 할머니나 고모들을 비롯해 왜 둘째를 안 가지냐, 동생을 왜 안 만들어주냐 라는 얘기로 아주 시끄러웠거든요. 하지만 예상 외로 태어난 남동생은 너무나 예뻐서 저는 넋을 잃고 바라보기만 했어요. 무려 15살 차이의 남동생이었지만 제 친구들조차도 귀엽다며 구경을 올 정도였죠. 그렇게 동생이 커가며 유치원도 보내고 저는 점점 입시 준비를 하고 갈수록 텀이 크게 벌어지더군요. 한편 아빠는 빚을 져서 무리하게 사업하다 고되셨는지 점점 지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 가지고 엄마와 다투기도 많이 다투셨어요. 당신 언제까지 쉬고 있을 거야? 이제 명환이도 어디 좀 맡기고 다시 일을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밖에서 어떤 날을 보내고 있는지 당신 알기나 해? 이쯤 되니 저도 머리가 좀 컸는지 둘이 싸우는 내용을 들으면 들을수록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엄마가 임신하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니고 나이 들어서 막둥이를 낳으니 몸이 안 좋아진 건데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저와 동생만 집에 있을 때 빚쟁이들이 찾아와서 엄마 아빠의 이름을 부르며 난폭하게 집안을 휘저어놓고 갔어요. 그날 저녁 들어오셔서 집안 꼴을 보신 두 분의 표정은 참으로 가슴이 아팠어요. 엄마가 거의 실신할 것 같은 표정으로 현관에서 주저앉으셨거든요. 집이 이게 뭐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애들만 있는 집에서 이렇게. 영주야, 명환아, 이리 와. 엄마가 너무 미안해. 엄마는 우리를 껴안고 넋이 나간 듯 울고 계셨고 우리는 직접 눈으로 본 그 무섭고 공포스러운 상황을 어떻게든 엄마 품에서 잊어보려고 했어요. 아빠와 엄마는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판단하셨는지 그날로 짐을 싸서 저와 동생을 외할머니 댁으로 데려다 주셨어요. 그런데요, 아직도 저는 이때만 생각하면 50이 다 된 지금도 흘릴 눈물이 남아있나 봐요. 거의 쥐어짜는 수준으로 다 흘려냈다고 생각했는데 이 장면을 떠올리며 사연을 적는 동안 왜 또 눈물이 아릿하게 차오르는지 모르겠어요. 이때 현관에서 어두침침한 그림자 아래 표정도 잘 안 보이던 부모님의 얼굴이 많이 피곤하고 지쳐있었던 두 사람의 얼굴이 두 분의 생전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었어요.
문을 열고 나간 부모님은 두 번 다시는 우리를 찾으러 나타나지 않았고 나중에 장례식장에서 나란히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두 분은 빚쟁이들의 독촉과 늘어나는 이자와 협박을 이기지 못하고 그 작은 가게마저 본인 손으로 정리도 못한 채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어요. 그 뒤로 저희 남매의 삶은 순식간에 고아의 삶으로 변했고 거기에다 제가 미성년자도 아닌 성인이다 보니 고아원이나 어딘가에 갈 수도 없었어요. 몸과 마음이 온전치 않은 외할머니로 인해 우리는 그쪽에 가서 살 수도 없었죠. 그나마 자리를 잡을 때까지 친척들 집을 전전하다가 나중에 어른들이 모아주신 돈으로 조그만 원룸 하나를 얻어서 살게 되었어요. 게다가 동생은 아직 어린데 제가 얘를 놔두고 어떻게 취업을 할 수 있었겠어요. 장례를 치르고 얼마 안 되어 동생은 초등학교 입학할 준비를 해야 했어요. 결국 이 시기에 저는 근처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고 파트타임으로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걸 찾으면서 동생을 케어했어요. 한동안은 마치 저를 편모로 보는 시선도 있어서 동생 학교 앞으로 데리러 갈 때마다 부끄러웠어요. 그나마 동생 친구 엄마들에게 제가 누나라는 소문이 퍼졌고 역시나 엄마들 입김이란 무서운 것인지 이후론 잠잠하더군요. 이때 동생에게 너무 미안했던 게 저는 맞벌이 부모님 아래 외동딸로 살면서도 너무 외로웠는데 동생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안 계신 데다가 15살 위에 누나가 있는데 누나 역시 자기를 먹여 살려야 하니 집에 있는 시간이 도통 없는 거예요. 저는 백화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고 그때 저를 좋게 보신 분으로 인해 작은 회사의 사무직으로 취직하게 되었어요. 대학도 안 나왔지만 나름 일머리도 빠르고 야무지다는 소리를 듣다 보니 그렇게 자리를 찾게 되었답니다. 와중에 저보다 8살 위에 직원분이 있었는데 머리가 아깝다며 자격증도 따고 다른 공부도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꼭 할 얘기는 아니었는데 저도 모르게 말을 해버렸답니다. 그게 제가 그럴 여유가 없어요. 남동생이랑 둘이 사는데 애가 초등학교 4학년이거든요. 집에 가면 애 숙제 봐주고 놀아주고 얘기 들어주고 하느라 바빠요. 어제도 애가 코피 나서 병원 다녀왔거든요. 저는 이 회사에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예요. 별 생각 없이 이런 개인사를 훌훌 말하게 되었는데 그 말을 듣는 직원분 표정이 묘하게 변하더라고요. 역시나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부담을 드린 것 같아 좀 걱정스러웠는데요. 며칠 지나 이 직원분이 옥상으로 부르더니 냅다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조영주 씨, 나랑 만나보지 않을래요? 어린 친구한테 부담 줘서 미안한데 만날 마음 없으면 거절해도 돼요. 우리 똑같이 편하게 지내요. 그런데 저 안 될까요? 순간 저는 너무 당황했고 그분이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표정이나 눈빛을 보나 장난 같지가 않더라고요. 나이 차가 8살이나 나긴 했지만 딱 봤을 때 저랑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 보이는 외모도 아니었는데요. 결국 어느 순간인지도 짐작이 안 되게 마음이 풀어져 연애를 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결혼의 길로 넘어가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역시나 저도 긴장하게 되었던 문제가 있었으니 바로 예비 시부모님께 허락을 받는 일이었어요. 역시나 쉽지 않더라고요. 영주야, 미안. 내가 잘 설득해볼게. 전부터 일찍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 부모님도 너무 좀 갑작스러우셨나 봐. 이때 저도 정이 들 만큼 들었었기 때문에 참 가슴이 찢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예비 시부모님은 자식을 이기지 못하는 부모였던 것 같아요. 두 분은 못 이기는 척 결혼을 허락하셨습니다. 나중에 상견례할 때 제 동생을 잘 입혀서 데리고 나갔는데 엄청 긴장하고 겁먹고 있던 저와 동생과는 달리 이날 처음 본 어머니의 반응은 좀 다르더라고요. 이제 보니까 영주씨 동생이 꼭 우리 친정 외삼촌이랑 많이 닮았네. 사실 전혀 모르는 얼굴일 텐데 <laughs> 내가 괜히 오지랖이었어. 아, 그런데 아무리 봐도 엄청 닮았네. 희한하네. 안 그러니? 이러시면서 어머니 친정 얘기를 하며 제 남편에게 묻더군요. 남편은 어색한 표정을 짓고 대충 대답했고요. 그런데 나중에 돌아와서 생각해보니 그게 어머니 딴에는 나름 받아들이려고 많이 노력하셨었던 반응이 아닐까 싶었어요. 그런데 이때 아버님은 내내 딱딱한 얼굴이긴 했어요. 참다가 한마디를 하셨거든요. 어린애를 데려와서 결혼 안 돼서 걱정했더니 더 어린애가 있을 줄 누가 알았겠는가? 야, 사돈 총각이 초등학생이라니. 나 참. 이때 저도 움찔했는데 남편과 어머니가 눈치 주는 바람에 그 이후로는 말을 안 하셨어요. 아무튼 아버님은 좀 무섭게 느껴졌고 제 동생도 무척 기가 죽어 있더라고요. 그때 동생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나만 바라보고 있는데 얘가 또 얼마나 혼란스러울까, 낯선 어른들이 얼마나 어렵고 무섭게 느껴질까 싶어서요. 결혼을 앞두고 동생에게 몇 번이나 물어보고 저도 혼란스러워했지만 내내 동생은 괜찮다고만 했어요. 누나, 나는 매형이 좋아. 그런데 그것만 고치라고 해줘. 꼬마 처남 아니고 그냥 처남으로 부르라고. 알았지? 이렇게 장난스레 말하는 동생을 보니 진심인지 장난인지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우리는 그렇게 식을 올렸고 신혼집 건물 안에 있는 작은 지하방으로 세를 얻어 거기에 동생을 살게 했어요. 기존에 우리 남매가 살던 원룸을 정리해서 얻어줬답니다.
신혼집에 같이 살게 하기엔 남편이나 동생 둘 다 불편할 것 같았고 정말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같은 건물에서 2층과 지하이다 보니 왔다 갔다 들여다볼 수도 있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임신하게 되었고 아기를 낳는 해에 동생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갔어요. 그런데 이때 졸업식에 글쎄 대뜸 어머니가 오신 거예요. 저는 만삭이었고 뒤뚱거리면서 움직이려는데 아침에 어머니가 꽃다발을 가지고 우리 집으로 오셨더라고요. 있잖아 영주야, 내가 정우 초등학교 졸업할 때 아파서 누워있었거든. 근데 니네 아버님만 졸업식에 가고 난 못 가지 뭐니. 그때 정우가 와서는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내가 그때 생각만 하면 가슴이 아려. 그래서 왠지 사돈총각 생각도 괜히 나지 뭐야. 우리 얼른 같이 가서 꽃다발도 주고 끝나고 짜장면도 먹자. 이날의 그림은 참으로 희한했는데요. 물론 아버님은 안 가셨지만 제 동생 졸업식에 만삭의 저와 제 남편 그리고 저희 어머니, 남동생 이렇게 넷이 나란히 사진을 찍었다는 거예요. 이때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 하나뿐인 아들 장가 보내놓고 신경 쓰는 게 많아서 그러신지 저한테 살림으로 이런저런 소리도 하시고 갈등이 좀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와중에 꼭 지하 작은 방에 살고 있는 제 동생도 그렇게 챙겨주셨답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오셔서 제 동생 반찬을 넣어주고 가셨어요. 이후 제가 딸을 낳고 키우는 동안에 우리 애가 너무 맨날 울고 저를 힘들게 하는 바람에 저는 거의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중학생이 되었던 제 동생은 정말 저에게 찬밥 처지가 되어버렸는데 그때도 참 감사한 것이 어머니는 본인 손녀를 보러 오는 길에 꼭 제 동생을 위한 소소한 것들을 챙겨오셨어요. 내복이나 양말이라든지 어떤 날은 손수 남자 옷도 왕창 사다가 넣어주시더라고요. 누나가 이런 걸 어떻게 챙기냐면서 말이에요. 그런 와중에 저는 애 하나 붙들고 씨름하는 동안 동생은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홀로 공부를 했고 수능 볼 때도 제가 잘 못 챙겨줬어요. 그렇게 어찌 어찌 대학도 갔고 그때 첫 등록금만 제가 보태서 주었답니다. 동생은 그걸 받으면서 너무 미안해했어요. 누나, 누나 유정이 보느라 힘든데 이런 것까지 주고 고마워 누나. 그런데 나 바로 휴학하고 군대 갈 거야. 일단 군대부터 다녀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난 그것밖에 답이 안 나와. 아무래도 빨리 군대부터 해결하고 그 다음에 학교를 다니면서 알바든 뭐든 하겠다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한편으론 동생이 언제 이렇게 야무지게 컸던 건지 자기 군대 가 있는 동안 지하방은 따로 전세를 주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렇게라도 해서 누나나 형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나 봐요. 저는 이때 동생을 군대 보내면서 정말 눈물 콧물 다 쏟았어요. 속으로 엄마 아빠 생각이 나서 가슴이 정말 미어지다 못해 다 타들어가는 느낌이 들더군요. 그런데 이때 어머니가 갑자기 동생을 보내는 길에 또 합류하게 되신 거예요. 예, 내가 다 마음이 안 좋더라. 사돈 총각이 엊그제 우리 집에 인사까지 왔더라고. 자기 군대 간다고 말이야. 내가 뭘 해줬다고 말이지. 아, 근데 어쩜 저렇게 빠르게 컸을까 몰라. 영주야, 엄마 아빠는 저런 모습 못 보셔서 얼마나 짠하시겠냐. 그리고 사돈 총각은 얼마나 자기 엄마 아빠가 보고 싶을까 싶더라. 나라도 대신 가야지 어쩌겠냐. 아버님도 차 가져가신다니까 같이 가자. 이때 순간 가슴이 얼마나 찡하던지 제가 결혼해서 동생과 따로 살게 된 것보다 군대가 더 훨씬 가슴 아팠거든요. 이때 그동안 누르고 있었던 부모님 생각이 울컥하고 올라와서 더 가슴이 갈갈이 찢기는 듯 했어요. 그런데 그 자리를 어머니와 아버님이 함께 동행을 해주셨어요. 차 타고 가는 내내 울지 않으려고 했지만 돌아오는 길에 멀어지는 동생을 볼 때는 차마 참을 수가 없어 큰 소리로 오열을 했어요. 그런 저를 남편은 계속 달래주었고 제 딸은 영문도 모른 채 제 엄마가 우니까 같이 울기 시작하더군요. 이후 동생은 군대에서 편지를 보내와도 꼭 저희 시부모님에게 같이 보냈어요. 나중에 제대하고 학교를 다니던 중 알바를 하며 첫 월급을 받았을 때 그걸 또 드리겠다며 시부모님을 찾아갔어요. 아버님도 그쯤 되니 제 동생을 정말 막내 아들 대하듯 했고 나중에 본인 가게가 바쁠 때 동생을 데려가서 일거리를 주시고 용돈도 챙겨주시더군요. 동생은 이후 제대로 직장을 얻고 난 뒤에는 자기 집을 얻어서 나갔고 그러면서도 저와 우리 시부모님께 시기마다 왕래하는 걸 잊지 않았어요. 띠동갑이 조금 넘는 자기 여자 조카를 너무 귀여워해서 매번 들르기도 했고요. 저는 결코 제 자식에게는 맞벌이하는 부모의 자녀로 사는 삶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기에 적어도 초등학교 때까지는 딸 곁에 있었어요. 그리고 중학교쯤부터 다시 직장을 나가 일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현재 딸아이는 고등학생이 되었답니다. 그런 와중에 제 동생은 30을 넘겨 결혼할 나이가 되었어요. 그때 그런 애가 여자친구를 데리고 인사를 하러 왔는데 저희 시부모님을 본인에게 부모님 같은 분이라며 소개를 하더라고요.
이때 가볍게 식사 자리를 마치고 동생네는 돌아갔는데 어머니께서 부르시더라고요. 저는 혼자 생각에 좀 잠기고 싶었던 터였는데 심각한 얼굴로 부르시길래 왜 그러시나 했죠. 그런데 내용이 다소 충격적이라 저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 입을 열 수가 없었어요. 영주야, 저기 사돈총각이 언제 그런 좋은 여자를 만났다니. 아주 둘 다 너무 예쁘더라. 그런데 사돈총각 지금 사는 집도 아직 거기 쬐끄만한 집 아니냐? 거기서 둘이 시작하는 거야. 직장은 좋은 데 갔다지만 그래도 그렇게 벌어서 언제 집을 사, 안 그러냐? 이때까지만 해도 어머니가 별 걱정 많으시다 싶어 그냥 둘이서 알아서 할 것 같다고만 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계속 대화를 붙들고 이어가시더라고요. 저렇게 참한 아가씨를 데려왔는데 아무리 세상이 어떻다 해도 남자가 집은 해가야 할 거 아니야. 나중에 실망해서 도망가면 어떡하니? 나름 저는 감상에 젖어 있는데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김도 빠지고 저도 애 키우고 형편이 썩 안 되는데 왜 자꾸 이런 말씀을 하시나 싶었죠. 잘 살려고 하는 애들한테 왜 이런 안 좋은 말씀부터 하시나 약간 마음이 안 좋으려는 찰나에 갑자기 훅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래서 말인데 이건 네가 꼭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 사실 내가 사돈총각 조그맣게 아파트라도 하나 해주려고 그래. 이전에 적금을 들어놓은 게 좀 있거든. 너도 알겠지만 정훈이 큰 외삼촌이 부동산 쪽 일을 하시니까 그쪽으로 많이 얘기도 듣고 도움도 받았어. 아무리 그래도 남자가 집은 있어야 하는 거야. 어디 엄청 좋은 동네는 아니고 여기 좀 봐봐라. 25평인가 되는데 그래도 괜찮은 곳이야. 이러면서 저에게 얘기를 하시는데 말문이 막히고 그냥 눈만 꿈뻑꿈뻑 거리게 되더라고요. 어머니는 정말 숨도 쉬지 않고 계속 말을 이어나가셨어요. 나도 사돈총각이 꼬맹이일 때부터 봤는데 이제 장가도 간다고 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네. 내가 아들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너무 일찍 결혼하고 아들을 낳아서 더 그런가 봐. 내 아들도 아닌데 그간 본 세월 때문인지 괜히 찡하다. 원래 이런 건 엄마가 해주는 건데 사돈총각은 엄마 아빠가 없잖아. 군대 갈 때도 내가 따라갔고 이제 혼주석에도 우리가 설 텐데 그럼 이런 것도 해줘야지 안 그러냐? 끝내 본인이 해줘야 한다면서 어머니는 그렇게 마무리를 지어버리셨어요.
남편도 몰랐던지 다소 놀란 표정이었고 저희는 며칠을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 고민이 많았어요. 괜히 남편에게 미안하기도 했지만 자기도 어머니와 뜻이 다를 게 딱히 없다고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결국 동생은 다시 저희 시댁을 찾아가서 얘기를 전해들었고 몇 번이나 인사를 거듭하고 그 집을 받게 되었어요. 상견례 때부터 식까지 시부모님은 함께 해주셨답니다. 늘 가족의 테두리라는 걸 느껴보지 못하고 살았던 저, 그리고 어쩌면 저보다 더 독한 삶이었을 제 동생에게 어머니는 정말 진짜 친정엄마처럼 가끔 잔소리나 쓴소리도 해가시며 그렇게 우리를 돌봐주셨어요. 동생은 식장에서 우리 어머니를 향해 큰 절을 올렸고 한참을 어깨를 떨며 일어나지 못했어요. 저도 이때 눈물바다가 되어 다 큰 동생을 보내는데 누나가 너무 운다며 농담 비슷하게 핀잔을 주더군요. 동생네 사돈 어른들도 저희 사정을 들으시더니 무척 놀라는 눈치셨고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에게 엄마라는 존재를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해주셨던 우리 어머니가 제 동생 결혼식 이후로 얼마 안 되어 큰 병을 진단받게 되셨어요. 전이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로 난소암을 발견하게 되어 기존에 예상한 시기보다 일찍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동생 내외도 역시 우리 어머니를 친어머니처럼 대하고 있었던 터라 다들 충격을 금할 수가 없었고 정말 제대로 손도 써보지 못하고 어머니는 돌아가셨어요. 마지막 가시는 길에 어머니는 저에게 아버님을 잘 부탁한다고 하셨고 평소 그렇게 말씀이 많고 바쁘게 움직이시던 분이 제대로 말도 못하고 몸도 잘 쓰지 못한 채 숨을 거두시게 되었어요. 이때 동생이 얼마나 울었는지 자기 매형과 부둥켜 안고 통곡을 하며 일어나지 못했어요. 어머니는 정말 저희 남매에게 있어 남보다 못한 우리 친척들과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어른이었어요. 핏줄의 자식들도 돌보지 않았던 친척 어른들과는 달리 어머니는 처음에는 반대를 하셨지만 갈수록 깊이 정을 주셨죠. 제 동생도 자기는 정말 이제 자기 마음 안에 엄마 그 이상의 이미지가 우리 시어머니라고 할 정도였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초등학교를 졸업할 무렵부터 우리 어머니가 끼니며 내복이며 속옷이며 별 자잘한 것까지 다 챙겨주셨기에 더 그렇게 느꼈으리라 생각해요. 반면 저는 어머니께 얼마나 죄송한 게 많은지 그래서 더 괴롭고 마음이 어렵습니다. 본인 자식이 소중한 만큼 마음의 자식인 우리 역시 소중한 걸 아셨던 어머니께 좀 더 살갑게 해드릴 걸. 불쑥 집에 찾아오신다고 해도 좀 더 정답게 맞아드릴 걸. 그게 어머니의 표현이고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을 텐데 이런 것들이 뒤늦게 휘몰아쳐서 감당이 잘 안 되네요.
제 속사정을 어머니께 말씀을 다 드렸던 상견례 날에도 같이 울기보다는 그저 등을 쓰다듬기만 해주셨던 부분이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외려 우리 부모님 장례식에 와서 요란하게 울기만 할 뿐 막상 우리 이후 행보에는 조금 더 관심 갖지 않았던 친척들과는 비교할 수가 없었죠. 저도 자식이 있고 게다가 동생을 장가까지 보내고 나니 어머니는 하나뿐인 아들을 장가 보내며 얼마나 생각이 많으셨을까 싶어요. 기왕이면 좋은 집안에 양가 부모님 번듯하게 살아계시고 집도 좀 살만해서 우리 아들이 조금이라도 덕볼 수 있는 환경이 탐나지 않으셨을까요? 그걸 바라는 게 꼭 나쁜 부모인 건 아니잖아요. 부모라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도 어머니는 별말 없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부모조차 없는 며느리와 그 남동생인 사돈총각까지 품어주셨어요. 부모 없이 자랐다고 지적받을 수 있는 부분들까지 어머니는 제 동생에게 가르쳐서 바로 잡아주시고 투박한 말투이긴 하지만 언제나 존대를 해주셨어요. 세상에 많은 위인들이 있다고 하지만 저는 저희 어머니 같은 위인은 보지 못했다고 말하고 싶어요. 적어도 제 기준에서는요. 그게 누군가에게는 부모님일 수도 있고 은혜를 입은 은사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한 발명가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세상에 사람만큼 소중한 게 있을까 싶은데 사람을 소중하게 대해주고 아껴주셨던 어머니를 제 안의 위인으로 삼고 싶어요. 제 남동생 역시 똑같이 생각하고 있고 우리 남편도 본인의 어머니를 대단하다고 여겼으니 그만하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쭉 마음속에 어머니를 추억하며 현재 아버님을 모시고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서로 아끼며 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